제가 나갈게요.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되 죄 씻으라 하시네. 나가는 길 비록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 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도다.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 함께 할까요? 찬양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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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 주셨네. 4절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감사하신 주의 은혜 할렐루야. 나를 영접하시네 할렐루야. 내가 지은 모든 죄 허물 벗어 하셨네. 찬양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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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 당한 어린 양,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 주셨네. 마지막 절도 여러분 목소리로 서 영광 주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크신 영광 돌려보낼지어다. 할렐루야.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 주셔. 한 번만 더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 주셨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레위기 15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청경-비뇨기과. 청결은 해맑고 깨끗함이란 뜻으로 불순물이나 잡다한 요소가 개입되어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하며 그 상태를 달성하고 유지하는 습관입니다. 한국어 사전에서는 신체의 청결을 유지하는 것은 기본적인 간호의 하나로 직접적으로 피부, 모발, 손톱, 눈, 코, 입, 이, 음부를 깨끗이 하고 보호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합니다. 청결의 방법에는 목욕, 샤워, 깨끗이 닦음, 머리빗질, 세발, 세정 등이 있습니다. 각 방법에 따라 적당한 용구, 기계가 사용되기도 하며 간접적으로는 침구, 의류를 깨끗이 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감염 예방에 관한 용어로 사람의 피부, 점막을 포함한 모든 물체의 표면에 병원체가 부착되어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하며 오염에 반대되는 말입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서는 오염과 부정을 같은 맥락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정이란 재앙과 질병을 유발시키는 생리적, 물리적 및 정신적, 윤리적 더러움을 뜻하는 민간 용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민속신앙에서는 성과 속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부정이란 더러운 물건 혹은 부패한 물건들과 깊이 관계가 있습니다. 거름이나 두엄, 배설물이 부정이고 죽음도 부정으로 여기는데 시신의 썩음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또한 성행위가 부정으로 간주되는 이유도 같은 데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서도 이상 야릇한 것, 비정상적인 몰골을 한 것 등도 부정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무속신앙에서 의식을 행하기 전에는 반드시 부정을 씻기 위해 몸을 씻고 부정한 것들을 멀리하며 정성을 다하도록 합니다. 영국 왕립공중보건학회는 집에서 더러워 보이는 곳을 청소하기보다는 몸에 해로운 미생물이 퍼지는 것을 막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손과 옷을 제때 씻거나 물건의 겉표면을 닦는 것은 위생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25%의 사람들은 이런 중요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잘 지키는 것만으로도 전염을 막고 항생물질에 대한 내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11장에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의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거룩에 대하여 식품의약품안전청, 산부인과, 한센병 피부과, 질병관리청을 통해 부정하게 되는 것과 공동체의 거룩을 지키기 위한 규례를 설명했습니다. 이제 비뇨기과, 부인과에 해당하는 사람의 가장 중심 부위인 성기로 인해 부정하게 되는 경우를 설명하며 가르침의 초점이 점차 사람의 중심으로 사적인 부분을 다룸으로써 부정할 수 있는 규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사람의 가장 사적인 부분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보이거나 진단을 받을 필요가 없고 각 사람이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살에서 유출하면 부정하며 그 사람이 눕는 자리, 그 잠자리에 닿은 사람, 그 사람이 만지는 것, 앉는 안장, 심지어 침만 튀겨도 부정하기 때문에 방역을 통해 질병의 전염을 예방하기 위한 최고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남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버리고 그가 만진 그릇이 나무 그릇일 때에는 모두 물로 씻어야 하며 옷은 빨아입고 목욕을 해야 합니다. 본장에서는 목욕하라는 말을 12차례 사용한 것으로 보아도 공동체의 거룩함을 위해 개인 위생의 청결이 매우 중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부정함은 당일에만 해당되지만 7일 동안 정결 기간을 가져야 하고 8일째 되는 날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야만 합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종교적인 예식의 일부로 신전에서 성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은 성적인 문란을 중심으로 한 가나안의 다산 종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지키도록 사적인 생활에서도 주의할 것과 그러한 경우 일정 기간 성막 출입을 금한 것입니다. 여자의 정상적인 유출에 대해서도 7일 동안 부정으로 여겼습니다. 그렇지만 여인의 삶에서 일상화된 것이기 때문에 이때에는 제물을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에서도 산부인과에서 살펴보았듯이 여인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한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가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정상적인 유출일 경우에는 남자의 유출과 같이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야만 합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을 찾았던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이 아마도 이런 유형의 병을 앓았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자신을 부정하게 만들었다는 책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12년 동안 이 병 때문에 고통을 당했던 여인의 치유에 대한 갈망에 감동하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어 치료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 반드시 속죄제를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부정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결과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부정하게 되어 하나님께 나아올 수 없게 되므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길 것에 대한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구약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레위기 15장 청결 비뇨기과였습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제물의 크기보다는 예배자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개인 위생은 영적인 삶과 연결될 뿐만 아니라 국가와 사회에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것에 기준이 없다면 공동체는 문란해지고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개인 위생은 예배자의 기본입니다. 여기서부터 그리스도의 향기가 시작됩니다. 자신의 모습과 삶을 돌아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가장 은밀한 곳에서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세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세상과 구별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름답게 풍겨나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씻고 닦고 기름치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